육십사 번 문제 풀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양수 x에 대해서 이게 루트 오랍니다. 일단은 주어진 게 삼분의 일 승이니까, 근데 문제가 제곱이니까, 그죠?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가려면 육 승을 갖다가 해줘야 되겠죠? 근데 육 승을 한 번에 하는 건 좀 너무하니까 일단 삼 승 한번 해보자라는 거지. 즉 삼 승 해주시면은 음, x 더하기 세 배의 x의 삼분의 이 승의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 더하기 세 배의 x의 삼분의 일 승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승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승은 얼마다? 세제곱 해줘. 양변 똑같이 해줘야죠. 즉 오 루트 오다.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얘 계산해 주시면 x의 삼분의 일 승이고, 얘 계산해 주시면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이고, 즉 삼 묶어내 주시면은 x의 삼분의 일 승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이었던 거고요. 되셨어요? 즉 얘는 삼 루트 오, 즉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승이 이 루트 오였다라는 거죠. 이제 여기에서 양변 제곱해 주시면은 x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이 승 더하기 이는 사, 오, 이십 나오게 되니까 더하기 이는, 더하기 이는. 그래서 얼마? 십팔이 답이 되겠다. 제 마음은 아니고요. 답이 그렇다고요. 제곱, 그죠? 그래서 제곱해 주시면은 이의 이엑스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승 더하기 이는 얼마다? 육십사다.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 얼마? 육십이다가 답이 되겠다. 어, 죄송합니다. 아, 이분의 일 승을 하지는 못합니다. 예, 그거는 우리가 전개를 갖다가 못하기 때문에요. 음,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묶어내면 어떻게 되죠? A 더하기 A, 아, 일 되게 되고, 안 된다. 그죠? a의 마이너스 일 승 묶어내면은 a제곱 더하기 일, 아, 여기에서 더 이상 간단하게 안 되네요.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이 a의 이분의 일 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을 갖다가 k라고 두셔야죠. 예, k라고 두시면은 a의 일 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승 더하기 이는 k제곱이 되게 되고요. 즉 a의 일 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승은 k제곱 마이너스 이였던 거고요.
즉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k분의 k제곱 마이너스 이 값을 구해야 되는 겁니다. 이제 이 값을 추론하기 위해서 다시 양변 제곱해 주시면은 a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 승은 k 빼기, k제곱 빼기 이의 전체 제곱이었던 거고, 여기에다가 얼마? 빼기 이 해주신 게 요게 얼마라는 거다? 이십삼이라는 거다. 즉 k제곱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은 얼마고요? 이십오고요. 그러면은 k제곱 마이너스 이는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오였던 거고, 그래서 k제곱은 칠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삼이거나, 얘는 신경 안 써도 되고, 즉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인데 양수 a라고 했으니까 루트 칠 넣어주시면 루트 칠분의 오가 답이 되겠다. 뭐 칠분의 오 루트 칠 유리화는 하셔도 상관없고요. 육십칠 번이요. 양변 a의 이분의 일 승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두시면 양변 제곱부터 합시다. 예, 그래서 a의 일 승 마이너스 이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승은 얼마다? 사다 나오게 되죠. A 더하기 그래서 a의 마이너스 일 승은 얼마다? 육이다. 요렇게 나오게 되잖아요. 되셨어요? 얘는 그거는 못 써먹겠다. 예, 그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뭐 얘네들은 일단 묶어내 봐야 되겠죠? 즉 하나하나 하나 하나하나 하나 차이 나니까 위에서 a 제곱을 묶어내 볼게요. 즉 a 제곱 묶어내 주시면은 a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승 더하기 일 나오게 되고요. 오, 요거 약분되잖아. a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요렇게 약분되고요. 얘도 하나씩 차이 나니까 a의 마이너스 이 승 묶어낼게요. 그러면은 일 더하기 a 나오게 되잖아요. 요거 약분해 주시고, 즉 a제곱 빼기 a의 마이너스 이 승이거든요. 와, 이거 그거 해야 되는구나. 자, 그래서요. 아하. 아, 이거 문제 많겠네요. 저, 좀, 조금 어렵겠네요. 즉, 얘는 합차를 갖다가 쓰시게 되면은 어, 어찌됐든 내가 구해야 되는 거는 a 일 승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일 승, 어, a 일 승 마이너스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일 승 요걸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제곱 빼기 제곱이었던 거니까. 어찌됐든 지금 빼기를 갖다가 구해야 됩니다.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더하기밖에 없고요. 그걸로 가야죠. 즉 얘가 어, a 일 승 빼기 a의 마이너스 일 승의 전체 제곱, a 빼기 b의 제곱은 a 일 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승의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사 에이비, 즉 사 에이 에이 마이너스 일, 이걸로 가셔야 되겠네요. 즉 얘는 삼십육 빼기 사니까 삼십이가 나오게 되고요. 즉 a 일 승 빼기 a의 마이너스 일 승은 얼마여야 한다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이여야 한다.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즉 얘 값은 육이고 얘를 갖다가 지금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선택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. 양수고 양수인데 어느 게 크냐가 문제였던 거니까 그거는 어디서 찾아낼까요? 얘가 육입니다. 즉 a 더하기 a분의 일이 육, 양수죠. A가 일보다 크죠. 일보다 크니까 얘는 일보다 큰 수, 얘는 일보다 작은 수. 즉 일보다 큰 수에서 일보다 작은 수를 갖다가 뺀 거니까 플러스 루트 삼십이를 가야 되겠네요. 그래서 어 얘는 최종적으로 육 루트 삼십이를 갖다가 선택해야 되고, 그러면은 십육이니까 사 나가 이십사 루트 이가 답이 되겠다. 오, 이거 좀 어렵습니다. 나만 그런가? 예, 예, 수고하셨습니다.